안녕하세요. 폴리뱅크입니다. 스마트폰 결제가 보편화되면서 많은 이들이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있다고 들었어요. 그 결과로 스마트폰 결제 시스템이 다양화되고 있는데 이러한 편리함은 개인정보 유출의 위험도가 함께 따르기 때문에 조심해야 한다고 언급했습니다. 사용할 때 항상 주의를 기울여야 하며 특히 삼성이나 아이폰에서 널리 사용되는 구글 정보 이용료는 실수로 잘못 사용하면 통신 요금이 크게 증가할 수 있으며 잘못 사용할 경우 불이익이 생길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정보 이용료를 현금화하는 것은 한도 조정이나 불법적인 이용을 방지하기 위해 안내가 필요하며 불편함을 최소화하고 예기치 못한 문제를 예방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요즘은 구글 플레이스토어를 통해 다양한 게임과 앱을 설치하고 사용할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간편한 아이템 이용이 증가하고 있지만 이러한 편의성으로 악용 사례도 증가하고 있어 많은 피해가 발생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므로 악용을 방지하기 위해 항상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사용이 간편해질수록 개인정보 노출 위험이 높아지기 때문에 안전을 위해 가능한 경우 사전 대비를 하는 것이 중요하며 특히 정보 이용료 현금화 서비스에 대해 어린 자녀나 청소년이 자신의 명의로 백만 원 이상을 결제할 수 있는 점에 대해 더욱 주의해야 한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그래서 자녀를 키우는 가정에서는 특히 자녀들의 안전을 고려하여 정보 이용료, 현금화 한도 조정 및 불법 사용 방지에 대한 방법을 정확히 이해하고 적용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피해를 최소화하고 자녀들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구글 정보 이용료의 제한 방법을 검토할 때 각 통신사가 어린이와 청소년의 요금을 신속하게 제한한다는 점을 언급했습니다. 그러나 성인들은 다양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경제적 상황과 소비 습관을 고려하여 적절한 한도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서비스들은 신용카드와 유사하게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과도한 사용은 다음 달에 경제적 어려움을 초래할 수 있으므로 항상 주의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휴대폰 페이를 통한 결제가 더욱 선호되며 온라인 결제를 구글 정보 이용료나 소액 결제 서비스로 대체할 수 있어 과도한 소비 생활이 쉽게 유발될 수 있습니다. 특히 어린이나 청소년은 결제에 대한 자제력이 부족하고 충동적인 경향이 있으므로 미리 이용료를 차단하고 한도를 낮추는 설정을 통해 금전적 손실을 방지해야 합니다. 정보 이용료 현금화는 개인 상황에 따라 여러 단계를 거쳐 개별적으로 설정해야 하며 이에 따라 미성년자나 고령자에게는 일정한 제한이 존재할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특히 구글 정보 이용료는 최대 백만 원까지 설정할 수 있어 원하는 금액에 맞게 조정하고 필요에 따라 차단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폴리뱅크는 정보 이용료 현금화를 보다 안전하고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데요. 정식 등록업체로서 믿고 이용하실 수 있으며 무엇보다 개인정보 보호에 힘쓰고 있습니다. 정보 이용료 현금화가 필요하다면 언제든 폴리뱅크를 방문해주세요. 감사합니다.